거인의 힘 무한능력, 앤서니 라빈스. 명확한 목표가 원하는 결과를 만든다 입니다. 이상적인 하루에 대해서 분명하게 내적 표상을 하지 않았는데 이상적인 하루를 만들어낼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 이상적인 환경이 어떤 것인지 모르면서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겠는가? 과녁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고 어떻게 맞출 수 있겠는가? 뇌에는 달성하고 싶은 목표에 대해 분명하고도 직접적인 자극 신호가 필요하다. 우리 마음은 우리에게 원하는 모든 것을 주는 힘을 갖고 있다. 그러나 그 힘은 분명하고 밝고 강렬하고 초점이 맞는 자극 신호를 받을 때에만 발휘된다. 이 장에서 하는 실습은 명백한 신호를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단계 중 하나일 것이다. 성취하려는 목표가 무엇인지 모르면 이룰 수 없다. 이 장에서 우리가 얻을 것이 있다면 결과는 필연적이라는 사실일 것이다. 원하는 결과를 우리 자신이 마음속에 프로그래밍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대신 프로그래밍할 것이다. 스스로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그들의 계획에 맞게 우리를 짜넣을 것이다. 이 장을 그저 눈으로 읽기만 했다면 시간을 낭비한 것이다. 시간을 내서 꼭 실습을 해야 한다. 처음에는 쉽지 않을지 모르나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것이니 나를 믿기 바란다. 일단 시작하면 갈수록 더 재미를 붙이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성공하지 못한 이유는 성공 뒤에 숨어있는 노력을 간과하기 때문이다. 목표를 세운다거나 성과를 올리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 사람들은 인생을 설계해서 그에 따라 열심히 행동하지 않고 그냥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지금 시간을 내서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하여 완벽하게 실습하고 자신을 단련시켜라. 인생에는 두 가지 공통점이, 공통이 있다고 한다. 하나는 단련을 위한 공토, 고통이고 또 하나는 후회의 고통이다. 단련을 위한 고통은 몇 그램밖에 안 되지만 후회의 고통은 몇 톤이나 나간다. 앞서 말한 열두 가지 원칙을 활용하면 큰 기쁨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자신을 위해 꼭 실행하기 바란다.